자, 그림과 같이 자, 함수 y는 8의 x승, 지수함수하고요. 그 다음에 y는 4x승 두 지수함수가 있어. 두 지수함수가 있는데, 자, y는 a, y는 b. 만난 교점이 여기에 지금 만난 교점이 이렇게 생긴다 이거야. A, B, C, D 네 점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리고 수선의 발을 내렸다. 그랬을 때 삼각형 AEB, 이 삼각형 면적이죠. 이 삼각형 면적이 20이 되었을 때 이 삼각형의 면적은 얼마겠느냐라는 얘기죠. 그러면 뭐를 알면 되냐면 지금 여기 뭐냐, 높이는 똑같아. 자, 이 삼각형 높이와 이 삼각형 높이는 똑같은 거니까 요거 밑변으로 봤을 때 밑변의 배수 배 관계 몇 배가 되는지 그거를 확인하면 되겠다. 자, 그럼 이 그래프를 하려면 이러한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자, y는 fx가 있을 때 y는 f2x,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느냐 우리가 이제 판단을 해보면, 자, y는 fx, 만약에 예를 들어서 fx 이렇게 생겼다. 예를 들어서 그런데 여기가 만약에 요 대응되는 점이 4,1이었다. 그러면 여기 y는 f2x는 어떻게 그려야 되느냐면, 자, 함수는 숫자를 변환해주는 기계야. 그래서 여기다가 4를 넣으면 그 결과는 1이 튀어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4,1이 찍혔어. x하고 y에서. 그럼 여기는 함수는 변하지 않았어. 여기다가 얼마를 넣으면 4를 집어넣으면 여기는 튀어나오는 거는 1이 나옵니다. 그런데 찍히는 점은 어떻게 되냐면 x와 y 관계인데, 자, 2x가 4가 됐으니까 x는 2고 y는 1. 요거에 대응되는 점이 2,1이라는 점으로 찍힌다 이거야. 그래서 2,1이라는 점으로 찍히기 때문에 반절로 축소됩니다. 이렇게 그래프가 이렇게 툭 줄여가지고 이 점이 이 점으로 가서 잘 모르겠네. 아, 이렇게 착 줄여주는 거야. 그래서 fx가 있고 f2x가 있으면 몇 배 압축? 두 배로 압축한 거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8의 x승하고 4의 x승하고 좀 보면은 y는 8의 x승은 2의 3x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y는 4의 x승 그래프는 2의 2x 이렇게 된 거니까, 자, 2의 x를 얘는 3배 압축했고 얘는 2배 압축했다라고 보면 되겠다 이거야. 음? 폭을 줄였는데, 그쵸? 그러니까 여기 기본적으로 2의 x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해봐. 2의 x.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3등분을 해서 이거는 3배 압축했기 때문에 이게 이거의 3분의 이렇게 여기를 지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3배 압축한 거고, 그럼 여기를 어디를 자르더라도 이 3등분 해가지고 여기를 지나는 게 여기 8의 x 그래프야. 이게 8의 x야. 그 다음에 이거는 2의 2x니까 반절로 압축한 거예요. 반절. 반절로 x를 반절로 압축한 거니까 여기를 지나겠네. 여기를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여기가 4의 x 그래프다. 그러면 자, 이것과 이거의 길이의 비가 일정하단 말이에요. 이거를 6등분 할 수 있겠죠. 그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라고 보면, 자, 요거의 길이의 비는 몇 대 몇이야? 2대 3이 돼. 2대 3. 여기서도 2대 3. 그런 식으로 항상 유지가 됩니다. 자, 그거를 알면, 자, 이거를 풀 수가 있겠다. 그래서, 자, 여기하고 여기는 길이가 2대 3이다. 2대 3. 2대 3. 여기를 2K라고 하면 여기는 3K가 되는 거야. 3K. 그 다음에 여기가 그러면 여기가 2K가 되겠죠. 여기 2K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요 점은, 자, 요 점하고 요 점이 대응되는 점이니까 이거를 2L이라고 하면 여기까지는 3L이 되는 거야. 그럼 여기가 L이 되겠지, 그치? 응? 여기서부터 끝까지가 L이니까 여기 2L, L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 폭은 여기가 지금 2L에서 2K 뺀 거야. 여기가 여기서부터 2L에서 2K를 뺀 길이가 요 길이가 되겠죠. 그러면 요 길이는 여기까지가 얼마였어? 3L이었어, 3L. 여기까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잖아, 그쵸? 여기가 3L이다, 3L. 3L이고 여기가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를 뺀 거, 요 길이를 구하려는 거니까 3K 뺀 거죠. 즉, 요 길이는 3L 마이너스 3K가 된다 이거지. 그래서 이 폭과 이 폭의 차이는 2L 마이너스 2K 대 3L 마이너스 3K니까 몇 대 몇이 됩니까? 2대 3이 돼요. 2대 3. 밑변의 길이가 2대 3이니까 높이는 일정하기 때문에 이 면적의 비는 요 밑변의 길이에 비해 대응하겠죠. 2대 3이니까 여기가 면적이 얼마였어? 20이었잖아. 그쵸? 이쪽 면적이 20이었으니까 여기 면적이 20이었으니까 여기 2대 3이라고 그랬잖아. 밑변이. 그럼 면적도 2대 3. 여기 면적 얼마? 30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